자, 봅시다. 우리가 숫자를 읽을 때 우리는 더 많이 영향을 받는다. 수동태입니다. 더 많이 영향을 받아요. 뭐에서? 가장 왼쪽에 있는 숫자에 의해서. 뭐보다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것보다는. 자, 비교급이죠. 그죠? 뭐 때문에? 그것은요, 순서이기 때문입니다. 자, 관계 부사죠. 그죠? 자, 이 꾸며주는. 자, 같은 말로 얘는 이렇게 보면 돼요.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는 관계 부사로 바꿀 수 있다는 것. 자, 어떤 순서야? 우리가 읽고 그것들을 처리하는 어떤 이 순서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거죠. 자, 보, 볼게요. 그 다음에 천, 아, 천구백이 난다. 칠백구십구에 대한 숫자는요, 느끼게 해준대. 상당히 덜 느끼게 해준대. 뭐보다는? 팔백보다는. 왜? 우리는 보게 된대. 이 얘는 전자고 the former는 the latter가 후자입니다. 이렇게. 전자를 뭘로 써본다? 칠로 시작, 칠로 시작되는, 어, 칠로 되는 어떤 뭔가로 보게 되고요. 후자는 뭐로서 본다? 팔로 시작되는 뭐로서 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반면에 칠백구십팔은 이뿐이 아니에요. 상당히 뭐와 같다? 칠백구십구와 같다는 얘기입니다. 얘는 상당이야. 자, 즉 칠백구십팔은 뭐와 비슷하다? 칠백구십구와 비슷하다. 왜? 이렇게 보니까, 그죠? 칠부터 시작되니까 아, 그죠? 비슷하다는 얘기지. 자, since the nineteenth century, 십구 세기 이래로 이제 상인들은요, have taken advantage of, have, 어, take advantage of는 뭐뭇을 이용하다 뜻이고, 그죠? 얘는 현재 완료 시제지. 왜요? since가 왔잖아, 그죠? 이런 어떤 기술들을 이용해 왔습니다. 뭐 하면서? 선택함으로써야 가격, 그죠? 가격을 선택함으로써야 뭘? 구로 끝나는 가격을 선택함으로써 뭘? 인상을 주기 위해서, 어떤 제품이 더 싸다는 인상을 주기 위해서. 자, 얘는 음, 뒷문장 완전하죠. 그래서 얘와 얘 동격입니다. 당연히 which가 올 수 없어요.
제품이 더 싸대. Than it is 하면 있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알겠지? 있는 것보다 더 싸, 더 싸다는 그런 인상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홈쇼핑에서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합리, 합리적인 가격 십구만 구천 원. 천 원만 더 붙으면 이십만 원인데, 그지? 그잖아? 더 빡치는 거는 합리적인 가격 십구만 구천 원. 근데 배송비가 이천오백 원. 그죠? 이십만 원이야. 따져보면. 근데 착각하게 많은 거야. 마, 만드는 거죠. 이렇게 싸게 하는 거. 싸도록 보여주는 거지. 옷 같은 거 보세요. 다 그렇게 돼 있어요. 뭐 이렇게 어, 이만 구천 원 이렇게 돼 있지. 그죠? 이만 오천 원 이렇게 팔지 않는다, 않는단 말이야. 그러면 어떤 거는 또 뭐 홈쇼핑, 홈쇼핑 하다 보면 오만 원 미만은 또 배송비가 별도예요. 그러면 음, 이만 구천 원도 배송비 합치면 삼만, 합치면 삼만 원이거든. 그지? 그, 근데 이 배송비도 따져보면 또 착불이 있어. 이게 뭔 얘기야? 싸게 느끼는 효과입니다. 그죠? 왜? 배송비 추가해버리면 삼만 천 원이 되니까. 그게 착각이죠. 자, 그래서 연구는 보여준다. 대략, 그죠? 삼분의 일에서, 그죠? A third는 삼분의 일이죠. 얘는 삼분의 이죠. 모든 어떤 소매 가격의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가 끝난답니다. 그러니까 이 뭐로? 구로 끝난답니다. 여기에 동사가 있는데 여기 and 쓰면 안 돼요. 왜냐면 수일치 여기다 맞춰줘야 돼. 자, 비록 우리가 모두 경험했을지라도 역시 수동태죠. 뭘? Shopper, 소비자, 소, 소비자의 경, 소비자로서 경, 소비자의 경험했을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또 수동태죠. 그죠? 속임을 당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천팔 년에 자, 요, 요, 요런 대학들의 어떤 이 연구자들은 얘가 동사입니다. 모니터가 관찰했다죠. 지역 피자 어떤 레스토랑을 관찰했는데요. 어떤 관찰이야? 자, 관계대명사죠. 제공한대 여러 가지 종류의 피자를 언제? 팔 유로에 각각 제공하는데, 제공하는데 그 피자 중에 하나가 얘가 주어니까 얘가 동사죠. 감소되었을 때 가격이 칠 점 구구 유로로 감소되었을 때 그것의 쉐어는 그것의 어, 여기는 시, 판매 시장 점유율입니다. 판매 점유율.
판매 점유율은 얘가 동사죠. 그죠? rise의 과거형이지. 그지? 그래서 여기에 raised가 오면 안 되죠. 어, 판매 가격이 올라갔대요. 자, from A to B 구조 같, 같아요. 그죠? 전체 판매량의 삼분의 일에서 어, half는 이분의 일까지 올라갔답니다. 절, 결국 사람이 수를 읽는 방식을 이용해서 상인들의 가격을 책정하는 어떤 전략, 요게 이 글에 말하고자 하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십이 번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이십삼 번. 자, 경쟁적인 환경에서 대학교 입학이나 또는 입학 과정이죠. 얘는 job application, application 하면 얘는 지원입니다. 그러니까 직업을 지원하는 상황이니까 구직 상황이겠죠. 그죠? 이런 상황. 직업을 지원하는 상황이, 상황 같은 데서 대부분의 모든 이들은, 얘는 단수입니다. 단수이기 때문에 has가 왔어요. 강력한 어떤 또는 좋은 강력한 어떤 qualification 하면 자격 조건이죠. 자격 조건을 가지고 있다. 자, 대학을 가려면 아무나 갑니까? 물론 아무나 갈 수 있는 대학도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이유는 그런 대학을 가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래도 최소한 어떤 약간 이름 좀 있는 대학을 가고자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냥 보내, 내가 뭐 가령 뭐 서울대 간다 쳐. 저 서울대 갈게요 하면 서울대에서 받아줍니까? 아니죠. 또는 내가 삼성을 들어가고 싶어. 나 삼성 들어갈래 하면 삼성에서 그냥 받아줘? 아니죠. 어떤 굉장히 어떤 이 강력한 어떤 이 자격 조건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이런 것, 이런 곳은, 그지? 그 얘기하고 하고 있는 거야. 자, 대부분 모든 이들은 어떤 사실을 갖고 있대요. 자, 얘는 뭐뭇에 유리한, 유리한 뜻입니다. 그들에게 유리한 어떤 사실을 가지고 있답니다. 자, 내가 거기에 대한 어떤, 에, 어떤 조, 자격 조건을 갖고 있다고 해. 면접에서 나한테 뭐 그 유리하게 얘기하겠죠. 그죠? 나, 나, <clears throat> 나 좀 뽑아달라고. 그런 얘기 하는 거지. 하지만 얼마나 가치 있습니까? 그 사실 하나만으로. 자, 요 문장은 이렇게 좀 따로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고요. 자, 회상해봐. 뭘? 가장 최근에 강의나 발표를 회상해봐. 네가 참여했던 이런 뜻이잖아. 여기는 that이나 which가 생략이 됐겠죠.
얼마나 많은 사실들을 너 기억하냐, 그거로부터. 만약 네가 대부분의 사람과 같다면, be like는 뭐뭐와 같다 뜻이죠. 그죠? 뭐뭐와. 너는 많은 것들을 회상할 수 없습니다. If any, 그렇다 치더라도 뜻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다 하더라도, 기억한다 하더라도 많은 것을 기억할 수 없답니다. 가능성은요, 높죠. 얘가 높은 뜻도 있어요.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어떤 가능성이냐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네가 기억한다는 얘기지. 뭘? 이야, 이야기, 그 다음에 일화, 그 다음에 예시인데 그, 그, 사, 그 행사로부터 어떤 예시들을 기억할 그런 가능성이 높다, 높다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얘하고, 음, 얘하고 이렇게 동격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 비록 네가 생각하지 않을지라도, 그들의 정확한 어떤 맥락을 생각하지 못하더라도 이야기나 일화나 뭐 예시들을 기억할 가능성은 높답니다. 그죠? 그래서 이 결국 이야기 이런 것들이 더 기억하기 오래 좋다는 얘기지. 자, 평균 사람인데 오늘날 평균 사람들은요, 이 넘쳐난대요. 뭘로? 수동태지. 사실과 데이터로 넘쳐나고요. 우리는요, 자, 얘가 사역동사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얘가 동사 원형이 온 겁니다. 이것들의 대부분을 pass through는 빠져나가게 한다는 얘기, 빠져나가게 한대. 우리의 두뇌를. 뭐로? 최소한의 기억과 반응만, 반응으로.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억과 반응, 반응만 갖고 우리의 두뇌를 빠져나가게 한대. 이런 팩트와 데이터의 대부분을. 알겠죠? 그렇지 않다면 어떤 것이 또 사역동사죠. 그죠? 얘가 또 동사 원형이 와. 어떤 것이 그 정보를 stand out은 두드러지다, 티, 그죠? 튀다 이런 뜻이야. 눈에 띄다 뜻입니다. 그죠? 눈에 띄게 한답니다. 그 의미 있는 방식으로. 바로 그것이 바로 이야기가 들어오는 그런 그런 곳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where는 뭐, 멋 많은 곳 이렇게 하면 돼요. 그죠? 그래서 음, 요것도 이렇게 체크해 놓으시고 특히 예.
요렇게 이야기, 이야기하면 됩니다. 즉, 어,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야? 사실과 어떤 정보는 뭐로? 이야기로 전달하자. 그죠? 이야기로 전달하면 뭐다? 기억이 오래된다. 뭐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지문은.